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쌤 채널 귀화 면접시험 예상문제 37번째 시간입니다. 자, 귀화 면접 문제를 잘 듣고 답을 말해보세요. 답은 뭐뭐뭐입니다. 대답하세요. 1번입니다. 조선시대 때 임금에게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 사용했던 신문고는 무엇입니까? 조선시대 때 임금에게 억울함을 알리기 위해 사용했던 신문고는 무엇입니까? 북입니다. 2번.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분쟁이 잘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법을 통해 권리를 보장받는 대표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소송입니다. 3번. 조선 후기 실학자로 목민심서라는 저서를 집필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조선 후기 실학자로 목민심서라는 저서를 집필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약용입니다. 4번. 한국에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등 국민 또는 주민의 대표들을 선거를 통해 뽑습니다. 하지만 선거인 날에 다른 일정 때문에 투표를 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미리 투표할 수 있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한국에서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등 국민 또는 국민의 대표들을 선거를 통해 뽑습니다. 하지만 선거인 날에 다른 일정 때문에 투표를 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미리 투표할 수 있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사전투표제도입니다. 5번. 국가가 낮은 임금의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법으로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하여 노동자의 생활을 보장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국가가 낮은 임금의 노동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법으로 임금의 최저 수준을 정하여 노동자의 생활을 보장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최저임금 제도입니다. 6번. 자녀가 태어난 후 며칠 이내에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까? 자녀가 태어난 후 며칠 이내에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까? 한 달 이내입니다. 7번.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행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를 지향하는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행하는 제도 또는 그러한 정치를 지향하는 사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주의입니다. 8번. 자동차를 탈 때 사람을 보호하기 위하여 몸을 좌석에 붙들어 매는 것은 무엇입니까? 자동차를 탈 때 사람을 보호하기 위하여 몸을 좌석에 붙들어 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안전띠입니다. 9번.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범죄를 예방하거나 범죄자를 처벌하고 국민 모두의 인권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법무부입니다. 10번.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법은 무엇입니까? 국가의 통치 조직과 운영 원리를 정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법은 무엇입니까? 헌법입니다. 11번. 민주국가에서 국가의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법률을 제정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민주국가에서 국가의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법률을 제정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입법부입니다. 12번. 순수한 우리 음악이며 모든 예술의 결집체인 종합예술로서 북장단에 맞추어 이야기의 줄거리를 노래로 진행하는 우리나라 고유의 음악 장르입니다. 이 음악은 무엇입니까? 순수한 우리 음악이며 모든 예술의 결집체인 종합예술로서 북장단에 맞추어 이야기의 줄거리를 노래로 진행하는 우리나라 고유의 음악 장르입니다. 이 음악은 무엇입니까? 판소리입니다. 13번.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행사로 겨울 동안 먹기 위하여 김치를 한꺼번에 많이 담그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행사로 겨울 동안 먹기 위하여 김치를 한꺼번에 많이 담그는 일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김장입니다. 14번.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주로 발생하는 층간 소음으로 갈등이 일어난 경우 법원에서 어떤 재판으로 해결합니까? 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에서 주로 발생하는 층간 소음으로 갈등이 일어난 경우 법원에서 어떤 재판으로 해결합니까? 민사재판입니다. 15번. 국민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일을 맡아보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국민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일을 맡아보는 정부 부처는 어디입니까? 행정안전부입니다. 16번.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법을 만들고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법을 만들고 행정부와 사법부를 견제, 감시하는 역할을 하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국회입니다. 17번. 같은 사건에 대하여 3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같은 사건에 대하여 3번까지 재판을 받을 수 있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삼심제도입니다. 18번. 민주국가에서 권력의 집중을 막기 위해 국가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주국가에서 국가의 권력을 집중을 막기 위해서 국가의 권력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나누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권분립입니다. 19번. 교육부 아래 기관으로 각 지역의 교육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교육부 아래 기관으로 각 지역의 교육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국가기관은 어디입니까? 교육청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난방을 위한 온돌과 냉방을 위한 대청마루가 균형 있게 결합되어 있는 우리나라 전통의 건축 양식으로 지은 집은 무엇입니까? 난방을 위한 온돌과 냉방을 위한 대청마루가 균형 있게 결합되어 있는 우리나라 전통의 건축 양식으로 지은 집은 무엇입니까? 한옥입니다. 자, 1번 북, 2번 소송, 정약용, 사전투표제도, 최저임금제도, 한 달 이내, 민주주의, 안전띠, 법무부, 헌법, 입법부, 판소리, 김장, 민사재판, 행정안전부, 국회, 삼심제도, 삼권분립, 교육청, 한옥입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 장쌤 채널 37번째 귀화 면접, 국적 취득 면접 실전 문제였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